아, 5월 광주는 끝나지 않았다. 나종영. 1980년 5월 광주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아, 우리들의 영원한 어머니 무등산이여, 산천에 핀 진달래꽃이여, 그날 숨을 헐떡이며 하늘이 무너진 듯 천길만길 뛰면서 어머니 뱃속에서 죽어간 아기 천사여, 그 고귀한 생명을 앗아간 탐욕스런 악마의 손이여. 1980년 5월 죽어서 영원히 사는 혁명의 도시 광주여, 아직 우리는 손을 놓지 않았다. 그날 새벽 손이 떨려 차마 총을 쏘지 못한 형제들에게 피비린내를 맡은 야수처럼 탐을 타고 넘어와 무차별 학살의 방아쇠를 당긴 검은 손이여. 1980년 5월 광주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금남로에는 사랑과 평화가 넘치고 거리 거리에는 주먹밥이 넘치고 사람들 얼굴에는 웃음이, 가슴에는 평등이 넘치는 공동체, 사람들이 어우러져 사는 대동세상이여, 꿈처럼 가버린 영욕의 세월이여. 1980년 5월 죽어서 다시 떠오르는 삶, 그런 장엄한 어머니로 서있는 무등산이여, 이름 없이 쓰러져간 들꽃들이여, 오늘 우리는 다시 나아간다. 금남로에서 도청 앞으로, 신안동에서 망월동으로 맨주먹 불끈 쥐고 나아간다. 그날의 함성, 그날의 치떨림을 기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직도 발목을 죄어오는 그날의 압제, 그날의 고문, 그날의 공포를 끊어버리기 위하여 내일의 좋은 세상 우리 손으로 만들기 위하여 오늘 우리는 횃불을 들고 나아간다. 어두운 밤하늘은 캄캄하고 우리들 갈 길은 멀고 험하더라도 민주의 그날까지, 민중해방의 그날까지, 민족 통일의 그날까지. 아, 5월 광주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네, 김현서 대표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